KEBIKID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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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운 토네이도. 어? 북동쪽에서 토네이도가 발생했어! 어서 대피령을 내려야 해. 포포? 알았어. 여러분, 곧 토네이도가 이 마을을 지날 예정이니 모두 지하실로 대피해주세요. 도로의 모든 차량들은 신속하게 차고로 이동 바랍니다.
랄랄라 랄랄라 oh yeah! 후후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도로의 모든 차량들은 신속하게 차고로 이동 바랍니다.
어? 어?
사고 접수! 사고 접수! 피자배달차 로리가 토네이도에 휩쓸려 블랙포레스트에 떨어졌대!
뭐?
뭐? 자동차구조대, 어서 출동해! 알았어! 출동! 자동차구조대!
출동! 자동차구조대!
출동! 자동차구조대!
어? 난 피해를 입은 곳이 더 있는지 찾아볼게.
알았어! 오, 헬로! 나뭇가지에 걸린 사람들은 내가 구조할게.
구조대가 왔어요.
알았어! 난 로리를 구할게. 크리스, 크레인을 불러줘.
아, 자동차구조대 살았다.
곧 도착할 거야.
응.
안전매트를 설치해주세요. 알았어. 사다리를 올려보낼게요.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이야!
자동차구조대! 내가 도울게. 으아!
로리, 밧줄을 걸게. 절대 움직이면 안 돼.
네.
됐어! 끌어올려!
알았어.
으아!
그만, 그만!
무슨 일이야, 헬로?
나뭇가지가 엉겨붙어서 크레인이 힘을 쓰질 못해.
뭐?
안 되겠어. 나뭇가지를 모두 잘라볼게. 레오, 모두 다른 곳으로 이동해.
알았어. 병원으로 모두 이송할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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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알았어. 으아! 됐다!
괜찮아?
자동차구조대 정말 고마워.
잘했어, 자동차구조대! 본부로 돌아와! 피해 지역은 TD와 친구들이 정리할 테니까.
알았어.
오늘도 임무 완료!
덧문을 꼭 닫아야 해. 그렇지, 그렇지. <laughs>